앨범 이벤트 당첨된 게 왔습니다. 오, 우와, 이렇게 팔찌도 주네? 옆구리가 터졌지?
일단 포카는 나중에 보고.
아, 이거 명재현이야? 아, 개귀여워. 햇바닥 뭐야.
이거는 그 가사 뭐 응원법 있는 걸 거고.
파일 같은 거? 아, 왜 이렇게 그지같이 뜯겼어? 오, 이거 명재현 너무 귀여운데? 와, 이거 태산이.
이거 갖고 싶었거든요? 어, 이쁘네. 와, 이것도 갖고 싶었어요. 이거 문학에 있는 거.
이게 아마 H 버전일 거고 이게 아마 O 버전일 거예요. 헐, 이거 뭐야?
아, 이거 인형 그거 해놓은 것 같은데.
아, 이게 오피피가 이상하게 뜯겨. 아, 코즈한테 오피피 보내주고 싶다. 아, 뭐야? 제 옷이랑 완전 찰떡. 아, 리우 너무 귀여워. 와.
아, 이거 진짜 미치지 않았어요? 아, 근데 제가 마티니 블루를 진짜 좋아하긴 하거든요? 진짜 인생 힘들 때 보면은 진짜 미쳤...
아, 이거 근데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은데? 아. 아, 근데 솔직히 이 포카 그렇게 잘 나온 것 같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? 그래도 그냥 마티니 블루라는 것 자체가 좋습니다. 아, 이거 뒷면이 너무 귀엽네. 이거 뭐야, 완전 귀여워. 이거 어, 약간 무서운데? <laughs> 그 다음에 W 버전. 이건 잘 뜯을 수 있겠죠? 아, 제가 못 뜯었던 거였나봐요. 생각보다 이쁜데?
아, 근데 이 착장 이즈위가 진짜 이쁘더라고요. 근데 그게 매물이 없어서.
아, 근데 이거 좀 부족할 것 같은데? 하자도 확인하면서 넣어줄게요. 아, 근데 명재현 이거 진짜 개 좋은데? 약간 날팀이 있으심. 제가 당첨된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보니까
아, 뭐야, 얘 팬미팅 안 됐어? 심지어 티켓팅도 실패했구나.
너 포카 줄게 이러면서 준 것 같아요. 뭐 그래도 좋아.
이런 니트 입으면은 약간 어깨 넓어 보이는 거 알죠? 이렇게 약간 밝은 색의 두꺼운 니트 입으면 진짜 어깨 넓어 보이거든요?
그냥 뭘 입든 어깨가 넓고 어깨가 넓은 게 좋아요. 아, 이거 진짜 너무 좋아. 아, 하자 확인 안 했다.
근데 솔직히
W 버전은 대치로는 좀 그렇습니다. 어, 슬리브 다 썼죠? 이 소가 제대로 핥았는데 머리를? 아, 이 코 쪽에 하자 있다. 아니, 이한이는 이런 얼빡샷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이렇게 V도 나와줘야 돼요.
아, 이거 보니까 이즈위 더 사고 싶다.
어, 지금 책상 꼬라지가 너무 더러운데? 일단 운학이 거는 빼줄게요. 운학이는 따로 넣어줄 거라서. 아, 그리고 바인더 정리 좀 했습니다.
이게 W인가?
아, 마티니 블루를 그 다른 멤버 바인더에 같이 넣어줘야 될까요? 그냥 바인더 여기다 넣어줍시다. 이거 어떡하지? 자리는 없어요.
이거는 그냥 단체 바인더에다가 꼽사리 껴놓겠습니다.
일단 여기 앞에다가 넣어줄 포카를 바꿀 거거든요. 마티니 블루를 넣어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두 개랑 H 버전에서 제가 마음에 드는 포카들로 앞에 넣겠습니다. 오, 재현씨 두 개 들어감. 아, 이거 속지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얇다. 아, 속지 넣어주고 넣었어야 됐는데. 위에는 요거 보라색으로 할 거고요. 밑에는 브라운으로 하겠습니다. 여기는 대지도 빼줘야 되는데.
아, 그리고 제 첫 영상을 한번 봐봤거든요.
진짜 보다가 토할 뻔했습니다. 어? 잘못 꼈다. 음... 일단 여기다가 넣어줄 생각이거든요.
그래서 여기 뒤쪽 속지 남은 거에다가 먼저 넣어주고 그 다음에 옮길게요.
아, 속지 진짜 바꿔야 돼. 너무 얇아. 막 쑥쑥 들어가.
아, 갑자기 앞장에다 마티니 블루 세 개 넣고 여기다가 롤리 세 개 넣고 싶은데
그러면 머리가 아파질 것 같으니까. 아, 이거 포카가 왜 자꾸 상승하는 거야? 이렇게. 아, 근데 마티니 블루, 아, 진짜 너무 좋아. 어머, 이게 재현이 눈을 가리는데?
아, 그리고 이거 끊어 먹었던 거 그냥 군번줄로
심폐소생술 해줬습니다. 끝!